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합상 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저는 우연히 가수를 만나서 노래를 703곡까지 도전한 이종선인데요. 또 한 번의 이 도전하신 분이 나타나셨어요.
아, 그게요.
가운데서 계신 분이 국제합상 방송과 영엔식스킨클리닉 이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는 이영식 원장님이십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예쁘신 정업에서 특별 초대 손님으로 오신 이미경 가수님이신데, 아까 구절초 사랑 너무 잘 부르셨고, 근데 이 두 분이 여고 동기동창이 아니라 선후배, 2년 선배, 2년 후배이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선후배님. 네.
40년에 만났어요.
네.
그리고 저를 오래전부터 보셨잖아요.
네, 봤죠.
이게 갈수록 제가 젊어져가지고,
네. 아우, 장, 갈수록 어떻게 장, 나이를 거꾸로 드세요.
네, 그래서 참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검증을 했어요.
네.
야, 정말로 이영식 원장한테 가서 피부 관리를 받으면 이게 비교가 안 되는구나.
네.
본인도 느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선배님 덕분에 한 10년 젊어졌습니다.
네, 인상도 부드러워지시고.
예.
그래서 여기 정신이 뭐냐면 이 비전을 가지고 도전하면 반드시 발전하고 성취한다는 뜻입니다.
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영식 원장님이 뭐 가수가 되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또 많은 주위의 가수분들이 와서 노래를 도전해서 아까 13곡까지 했고, 조금 있으면 전 14번째, 지금 14번째 노래인데 나은 가수, 노래도 잘하시고 얼굴도 예쁘시고 미인이시잖아.
예. 아, 그럼요. 예. 네. 예. 아, 예.
그래서 나은 가수님의 노래 구절초를, 이 노래는 노래 등급으로 난이도로 따면 A 플러스다.
아, 예. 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고음에서 고음을 길게 끌어야 되고 고음에서 감정 처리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려운데 이 노래 과연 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을 나은 가수님하고 통화했어요.
걱정이에요. <laughs> 나 긴장나.
아까 나은 가수님 뭐 응원을 보내고 있는데 한번 구절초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어, 어.
응원해 주시고
네,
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선배님 스타일로 편하게 부르시면 됩니다.
아, 알겠어.
예.
네.
더워.
길을 함께 걸으며 꽃반지 끼워주던 그리운 사랑 이제 다 잊었다 해도 꽃이 피면 생각이 난다. 구절초야 내 사랑아 어디에서 곱게 피느냐. 새벽 바람에 불벌레 우니 구절초가 피겠구나. 정들만 하니 떠나버리는 님을 닮은 구절초야. 옥정호 물안개를 바라보면서 너만은 지켜주마 맹세하던 님 이제 다 잊었다 해도 꽃이 피면 생각이 난다. 구절초야 내 사랑아 어디에서 홀로 피느냐. 어디에서 홀로 피느냐.
잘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하셨어요. <laughs> 근데 선배님 노래 부르실 때 너무나 긴장해갖고 그것만 이제
<laughs> 네.
아우 너무
웃는 얼굴 했으면 나온 것보다
저도
아우
더 나쁜
노래를
아우
모습도 봅니다. <laughs>
<laughs> 나은 가수가 너무 좋아하겠어요.
안돼 안돼 안돼.
그러니까요.
가수들은
아우
아, 그럼요.
사실 팬이 잘
대단해 대단해.
더 잘 불러야 돼요.
불러주면 더 잘 불러주면 최고 대접이에요.
예. 에이, 최고죠. 예.
이게
아우
왜냐면 제가 불러서 이 노래가 뜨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불러서 그 가수 때문에 이게 이 노래가 확 뜨거든요.
다른 가수님이 많이 그렇지 맞아요.
나은 가수님 선배님 때문에 이 노래 좀 올라가 많이 뜨겠는데요.
뜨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 참 우리 저도 노래를 700곡까지 불렀는데
아우,
네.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듣는 얘기가 노래를 할 때 좀 웃으라고 그러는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노래 한 번 부르고 말 거기 때문에
아유, 안 돼. 어우, 진짜.
네.
대부분 그 집중할 때 얼굴이 펴지지가 않아요.
아,
그거 당연하다.
긴장을 해가지고 얼굴이 안 펴지는 것 같아.
하여튼 이렇게 이영식 원장님, 나은 가수님과의 약속을 지켰고 나은 가수님의 나머지 두 곡도 조만간에 또 부를
아유,
아, 예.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지금 14번까지 불렀는데 13번까지 13번, 14번까지 불렀는데 15번 노래에서 뭔가 깜짝쇼를 또 한번 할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기대하시고 다음 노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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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님. <laughs>